아침부터 열심히 즐겁게 발레 수업을 하고 가장 기다리던 짜잔! 발레복 하울을 하겠습니다. 와! 제가 평상시에 옷을 막 러블리하고 귀엽게 입고 다니질 않다 보니까 제가 초반에 발레복 사는데 돈을 진짜 많이 썼거든요. 여러분께도 예쁜 발레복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차근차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겨울 때쯤에 발레를 시작해가지고 지금 날씨에는 어울리지 않지만 네, 패딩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한 발레는 뭔가 약간 핑크가 먼저 떠올라가지고 발레 이런 소품 살 때 늘 이렇게 핑크로 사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저희 선생님이 선물로 사주셨어요. 발레 열심히 하라고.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발레복 사고 하다 보면 이렇게 사은품으로 많이 주시더라고요. 이거는 저희 사촌 동생이 저 만들어줬어요. 근데 이게 이 사이즈도 있고 라지 사이즈도 있었어요. 근데 라지 사이즈는 또 블랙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핑크로 하게 됐고, 이 안에는 웜업 슈즈인데 이거는 이제 겨울에 추우니까 혹시 발목 같은 거 다칠까 봐 이렇게 신는 건데, 저는 뭐 사실 거의 예뻐서 신습니다. <laughs> 예뻐서 신고, 잘하시는 분들은 이거 신고도 발레 하시는데 저희 같은 이제 초급자들은 발 모양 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순 없고, 저 같은 경우에는 땀 좀 잘 나라고 신는 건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이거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가지고 바로 구매했습니다. 얘는 제 발레 슈즈인데 제가 열심히 검색해가지고 찾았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안에는 슈즈인데 제가 봤을 때 예쁜 핑크 색깔이라 샀습니다. 그래서 가서 신어보고 샀어요. 살짝 더러워졌는데 선생님들이 그랬어요. 열심히 신어서 더러워져야 실력이 는다. <laughs> 시작해볼까요? 제가 갖고 있는 발레복 중에 가장 비싼 발레복인데 네, 저스트어콥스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아마 한 30만 원? 네, 확실히 다르다는 얘기만 굉장히 많이 듣고 있다가 처음으로 구매했는데 정말 입었을 때 약간 다르긴 하더라고요. 안 입은 것 같아요. 감촉이 진짜 좋아요. 그래가지고 엄청 부드럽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지만 입었을 때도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여기서 나오는 다른 액세서리들도 많거든요. 워머 같은 것도 있고 가방도 있고 쓸 수 있는 많은 용품들이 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참겠습니다. 얘는 레브당스에서 나온 스커트인데 샤 치마 같아가지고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얘가 또 파란색이니까 이런 식으로 맞추거나 어차피 발레복 한 번 입을 건 아니니까 뭐 어떤 날은 여기에 있는 포인트 색깔을 맞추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이렇게 바탕색에 맞추기도 하고, 사실 워머 같은 경우에도 오늘은 하늘색 워머 선택했는데 원래 스타일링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해요. 유미코라는 브랜드예요. 엄청 쫀쫀해요. 엄청 쫀쫀하고 엄청 탄탄해가지고 몸이 되게 예뻐 보여요. 얘는 또 제가 거의 처음 산 거라서 더 애착도 있는데 여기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벨벳? 또 여기 끈은 또 색깔이 달라가지고 그냥 예쁘지 않아요? 멜론소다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라인이 되게 많아요. 라인도 많고 색깔도 되게 많고 일본에 가면 커스텀을 해주더라고요. 저도 다음에 일본에 가면 커스텀해서 제 제품 만들고 싶어요. 여기에다가 제가 매치해본 거는 얘는 둘 다 루비아 웨어라는 브랜드인데 뭔가 되게 소재가 좋아요. 저도 이거 색깔별로 몇 개 갖고 있는데 오늘은 발레복을 강조하기 위해서 흰 색깔로 챙겨왔습니다. 세 번째 룩은 가장 최근에 샀어요. 아직 입고 한 번도 발레를 안 해봤어요. 일단 오늘 사서 개시. 이 레이스나 이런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평상시에 절대 이런 옷 안 입는데 발레할 때는 입습니다. 발레 선생님들 그래요. 내가 제일 예쁘다. 나는 공주다. 이런 마음으로 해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이거에 얽힌 저만 되게 재밌는 일화가 있는데, 제가 처음에는 아무래도 발레가 운동이다 보니까 메이크업을 안 하고 다녔어요. 근데 어느 날 거울 속에 제 모습을 봤는데 너무 아닌 거예요. 저 발레 오기 전에 무조건 1시간 전에 일어나서 메이크업 하고 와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셀프 메이크업 한 거거든요. 그래서 발레할 때 한 이 정도로 메이크업하고 과해 보이는 블러셔 이런 거 하고 발레를 하는데, 그 이유는 제가 안 이뻐 보이면 그날따라 약간 동작이 더 안 되더라고요. 네, 저만의 약간 징크스? 네, 이런 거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되게 공주같이 예쁜 옷을 좀 골라봤어요. 얘는 오드 온 튜튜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건데 거기도 되게 예쁜 테마로 예쁜 발레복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매치하고, 이게 똑같은 브랜드인데 색깔 다른 색깔로 샀어요. 사이즈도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건 좀 짧은 거고 이건 좀 긴 거고. 이 레오타드랑 똑같은 브랜드예요. 그 디자인 하시는 분이 원래 취미발레 하셨던 분인데 좀 이렇게 잘 입을 수 있는 옷을 디자인 하신 것 같아요. 예쁜 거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여태까지 또 되게 밝은 색만 나오다 웬 블랙인가 싶지만 얘가 또 이렇게 소재가 또 다르고, 여기는 이렇게 벨벳 재질로 돼 있고 여기는 메쉬로 돼 있고 또 여기는 이제 레오타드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디테일들 때문에 공주 같고 예쁩니다. 뒤에 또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목에 이런 식으로 똑딱이로 돼 있어요.
룰리라는 브랜드 제품인데요. 발레샵에서 보다가 너무 예쁘다 해가지고 샀어요. 근데 여기까지가 뭔가 약간 옛날 공주님 드레스 같잖아요. 여기 위에가. 원래 이거에 맞는 또 스커트도 있는데 오늘은 팬츠로 챙겼어요. 오디온 튜튜에서 나온 건데 대부분 인터넷으로 주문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저도 약간 사이즈 미스 나는 경우들이 종종 많더라고요. 브랜드마다 사이즈도 조금씩 다르고 입어보면 교환이나 또 환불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얘도 스몰 사고 싶은데 지금 일단 미디움으로 입고 있습니다. 이 브랜드의 되게 귀여운 점이 이렇게 깨알같이 리본이 달려있어요. 얘도 보면 여기에 조그맣게 리본이 있는데 이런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한 것 같아요. 귀여운 디테일들을 좋아합니다. 이거에는 워머를 핑크색으로 골라봤는데 그 이유는 또 다 블랙이면 자칫 또 갑갑해 보일 수 있잖아요. 핑크색 리본이 있으니까 이렇게 핑크색 워머로 또 색깔을 맞춰봤습니다. 이거 뭔지 너무 궁금하시죠? 너무 귀엽죠? 발목 워머예요. 이렇게 발목 따뜻하라고. 이것도 인터넷에서 제가 막 돌아다니다가 너무 귀여워서 샀는데 저희 선생님이 계속 애기들 물에서 튜브 아니냐고 아니면은 뭐 운동할 때 모래 차잖아요. 모래주머니 아니냐고 놀림 많이 받았었는데 발목 따뜻해지라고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옷인데요. 이거는 전신 워머인데 발레하기 전에 워밍업 할 때 땀 좀 더 잘 나고 몸이 좀 부드럽고 스트레칭 잘 되라고 늘 입어요. 지금 레페토 제품이고요. 실외복으로 입어도 되는 디자인이라서 평상시에도 집 앞에 나가고 이럴 때 잘 입고 있고요. 이거는 너무 유명한 브랜드인데 그리시코 전신 워머입니다. 네. 땀이 정말 잘 나는 소재예요. 여름에는 아마 이거 입으면 엄청난 땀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색깔별로 갖고 있는데 이 품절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원하는 색깔 구하기가 좀 생각보다 힘들어요. 얘는 지금 긴 건데 긴 버전이 또 겨울 되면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색깔 되게 사고 싶어가지고 한참 뒤졌었어요. 아, 이게 다 스트링으로 돼 있어요. 가슴 부분, 허리 부분, 밑단까지도 다 이렇게 스트링으로 돼 있어서 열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체중 감량 할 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쁘기도 예쁘고 땀도 잘 나는 그리시코 땀복입니다. 네, 오늘 제 발레복 하울 영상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다면 2탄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직 집에 소개 못해드린 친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음번에 또 재밌게 예쁘게 준비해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나 집에 간다.